자, 아, 오늘 그리고 저희가 이제 후반부에 할 시간은 어, 챔피언십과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네.
그래서 최근에 뜨거운 챔피언십 하나, 그리고 최근에 좀 어, 관심을 좀 덜 받고 있는 챔피언십 하나 이렇게 각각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 뜨거운 챔피언십은 뭘까요?
음. 음. 네. 저 뜨거운 건 역시 뭐 reunion 때 가장 뜨거웠다.
네.
예, reunion 때 가장 뜨거웠고 최근 들어서도 어, 역대 챔피언들을 계속해서 배출해내고 있는 네, twenty-four seven 챔피언.
그렇죠.
그렇죠.
네.
twenty-four seven 챔피언십이 아, 지금 가장 어, 뜨거워서 저희가 한번 좀 다뤄보고 갈까 합니다.
음.
사실은 가장 최근에 생긴 벨트인데 어, 벨트가 처음 생겼을 때 믹 폴리가 소개할 때 그 장면을 기억하는지 모르겠으나
그렇죠.
네.
음.
약간 야유도 터져 나왔었어요.
네.
아, 그럼요. 이,
벨트가 좀 못생겼거든.
아, 그래요?
예, 벨트도 이상하고.
음.
저는 벨트 디자인 굉장히 좋게 봤는데.
그러니까 이제 뭔가 이미지가 좋아지면서 그런 것 같은데
음.
음.
처음에 저도 봤을 때 저 무슨 장난하려고 만든 타이틀인가 약간 이런
음.
음.
느낌이었어요. 예.
현장에서는 이제 믹 폴리가 워낙 그 벨트 소개할 때 가방 속에 넣고 다니고 또 믹 폴리가 상징하는 이씨더블유의 그 느낌이 있잖아.
그럼요.
네.
예.
그래서 과거의 그 하드코어 챔피언십을 좀 떠올린 게 아닌가 싶어.
그럼 맞아요. 예. 저도 믹 폴리가 나왔으니까 당연히 뭔가 하드코어 타이틀이 생, 다시 생기나?
그렇죠, 예.
이런 기대가 있었는데, 음,
음. 음, 하드코어 챔피언십 한번 그림을 저희가 넣어볼까 하는데 그 망치로 막 두들겨가지고 깬 그 하드코어 벨트 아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음,
근데 그 벨트의 룰이 나중에 생긴 게 그, 아, twenty-four seven 룰이었어요. 언제 어느 순간 어디서나 아, 핀을 따낼 수 있다라는 그 룰이 하드코어에 있어서 그 생각을 어느 정도 하고 뭐 믹 폴리를 이렇게 등장시킨 게 아닌가 싶긴 한데 막상 또, 음, 벨트를 꺼냈을 때 너무 사우디 느낌이었으니까.
아. 음, 음. 그럼요. 저 뭐야 이랬으니까.
아, 아, 아,
사우디.
네, 사우디 타이틀 느낌이었어.
그래서 현장에서는 좀 야유가 있었으나 그 뒤에 반응 역시 R트루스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다.
네, 제가 뭐 항상 하는 이야기.
음.
R트루스. <laughs> R트루스가 재밌다. R트루스가 좋다 했는데 이게 만약에 twenty-four seven 타이틀이 R트루스가 없었으면 이만큼 살지 못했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럴 것 같아요.
저는. 네,
네.
음.
지금 온 게. 음.
그래서 그, 어, 알리바바와 사십 인의 도적대 느낌의 그 <laughs> twenty-four seven 챔피언과 도전자 때, 그러니까 매주 이렇게 우르르 우르르, 어, 옮겨다니는 그런 모습인데 인상적이었던 것은 최근에 러 reunion 행사에서 칠십팔 세 팻 패터슨이 챔피언이 되셨고,
음. 맞아요. 그렇죠.
음.
어, 제럴드 브리스코 칠십이 세에 또, 어, 레전드가 이어서 받았고, 켈리 켈리, 어, 앨런드라 블레이즈 이렇게 여성 선수들까지 참여해서 reunion 행사에서도 twenty-four seven 챔피언십이 굉장히 화제였다라는
네.
아.
것을 또 한번 느끼게 됐어요.
어.
드레이크 매버릭도 롤이 이걸로 확실하게 생긴 것 같아요.
확실하게 생겼죠.
음.
원래 드레이크 매버릭이 투오파이브 라이브 단장
음.
네.
역할을 했었죠. 근데 사실 투오파이브가 워낙 주목을 못 받아서 단장이 필요한가 싶을 정도였는데, 예, 단장이 굳이 필요한가 싶었는데 드레이크 매버릭이 R트루스 하면서 그 뭐 결혼 관련 뭐
그치. 음.
음.
장면 나오고 뭐 하고 하면서 지금의 양대 산맥이죠. 이십사 세븐에 R트루스하고 드레이크 매버릭.
조금 이제 라이트 팬 위해서 사전 설명이 필요할 것 같은데 드레이크 매버릭이 실제 결혼을 했어요.
음. 음.
네.
음, 음.
실제 그 예전에 아, 레슬링 활동을 했던 여성과 같이 실제 결혼을 했는데 그 결혼식장에서 타이틀을 아, 뺏고 뺏는 그런 장면이 일어난 거죠.
그렇죠. 예.
물론 드레이크 매버릭도 어느 정도 관여를 아, 했겠지만 아, 드레이크 매버릭 하면 과거에 그 아, 오줌
음.
소변 사건, 예.
싸는 아, 그 사건만이 좀 생각이 났었는데
아, 네.
근데 그 에이오피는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선배님?
아, 부상 이후에 좀 돌아왔나 싶은데 가끔은 아예 참여를 못하고 있어.
에이오피가 나오기는 나와요.
음, 돌아는 왔어, 부상 이후에.
나오기는 나오는데, 예, 근데 뭐 경기를 하지는 않고 있고, 예.
음. 그때 매니저 하다가 오줌 사건 터지고 잠시 안 보이던 매버릭이 이렇게
음, 음,
아, 근데 그, 그 오줌 사건 저는 중계 보고 있었는데 이상했어요.
또,
왜?
드레이크 매버릭이 추리닝 바지를 입고 나왔어요.
응,
예, 트레이닝복, 회색 트레이닝복 바지를 입고 나오는 거예요.
아,
응.
그래서, 아니, 쟤는 왜 트레이닝복 바지를 입고 저 일을 하지? 그러고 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딱 그게 회색으로 딱 입고 왔더라고요.
음,
잘 보이게.
아, 번지게.
잘 보이게.
<laughs>
그리고 안에 물총 같은 거 넣을 수도 있잖아요.
음, 아, 거기까지는 모르겠는데, 아, 별로 알고 싶지 않아.
그 안에 사정은 <laughs> 잘, 안쪽, 안쪽 사정은 나도 별로 궁금하지 않고.
아내 사정을 내가 왜 알아야 돼? 어,
자꾸 이쪽에 매버릭은 문제가 생기네요. 그,
<laughs>
아,
그때 벨트 빼앗길 때도 요, 다 벗고 팬티 하나만 입고 여기 이쪽에 벨트, 선배님 저번 주에 얘기하신 그,
아, 아, 아,
음, 팬티 입었는지 모르지.
입었던데 하얀, 네.
아, 입었어?
아, 몰라. 그 안쪽 사정은 궁금하지 않아.
아, 왜 이렇게 드레이크 매버릭 하체에 관심을
<laughs>
아니, 아니, 그 제가 그 뭐냐, <laughs> 바텀 라인이랑 애프터번 할 때 봤거든요.
갖는 거야? 하긴.
근데, 근데 아예 안 입고
아,
아예 안 입었으면 타
벨트.
음, 그렇죠.
선수들이 항의를 하지 않았을까? 아,
네. 저 타이틀 못
그렇죠.
네.
쓰겠다.
본인 벨트가 아닌데
음,
아, 아,
계속 바뀔 텐데.
그럼, 안 돼요. 음.
아, 그래서 벨트를, 그쵸. 신체 아, 중요 부위에 이렇게, 아, 아, 이거 어떻게 끌어가야 되냐?
<laughs>
붙이긴 어렵겠다. 아, 라는 생각.
다음.
이제 뭐 몇 대 챔피언, 몇 회 타이틀 이거는 뭐 큰 의미는 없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음,
그냥 이렇게 매번 좀 쇼에 하나 첨가되는 양념이다.
음, 음.
그 정도로 생각하면 좋을 것 같은데 딱 마지막으로 이십사 세븐에서 하나만 짚고 가고 싶은 선수는 난 이씨쓰리가 그렇게 보면 안쓰러워. 불쌍해.
아,
그 사건 이후로. 어, 터덜터덜 그 끌려 나왔던 사건 이후로.
네.
그리고 남겼던 그 트위터 멘트가 아, 당신이 당신을 웃게 할 때마다 나는 고통스럽다.
음.
뭐 그러니까 사람들이 웃을 때마다 자신의 영혼이 파괴된다라는 그 트위터를 남겼어.
음. 본인의 정체성에 좀 모순되는 거죠.
음,
그렇게 뭔가 웃긴 캐릭터가 아닌데.
마음이 아프네.
그걸 하고 싶지 않겠지.
<laughs> 네, 네.
그렇죠.
예.
네.
자, 이십사 세븐 챔피언이 이렇게 각광을 받고 있는 것에 비해서 저희가 오늘 콜드로 선정한 챔피언십이 있어요. 바로 여성 태그팀 챔피언십이에요.
네. 그렇죠. 여성부 태그팀 챔피언 같은 경우에는, 어, 있다는 것도 까먹을 정도로,
음.
망했어요.
예, 예, 타이틀이 있다는 걸 까먹었어요, 한동안. 그럼,
어, 이게 unbranded, 그러니까 양쪽 브랜드에 속하지 않았으면 그만큼 위상이 사실은 통합 벨트니까 있어야
그렇죠.
네.
되는데 이거 뭐 이십사 세븐보다도 노출이 더 적고 지금 챔피언이 누구야?
음.
그래, 네가 좋아하는 아이코닉스 아니야.
아이코닉스입니다. 제가,
근데
음, 그치.
제가 좋아했어요?
호주 출신. 호주 출신이라고.
뭐, 아, 얘 또 시드니라고 별로 안 좋아해. 예,
아,
아, 그런가요?
쟤는 멜,
아이코닉스 그 한 명은 멜번 아닌가요? 출신?
둘 다 시드니야.
아, 시드니에요? 별로 안 좋아합니다, 여러분.
둘이 고등학교 동창일걸, 아마?
아,
아,
어.
아, 얘 또 멜번이라고?
그래서 그랬구나.
나 시드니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음.
저는 그래서 버디 머피 좋아합니다. 버디 머피가 멜번 출신.
<laughs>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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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laughs>
어쨌든 그 샤샤와 베일리가 갖고 있을 때 봤던 조명에서 지금 아이코닉스가 가진
아.
음.
뒤로는 거의 러 태그팀 커트 호킨스, 잭 라이더 위상 정도가 아닌가. 지금 뭐 별로 나오지도 못하고 있어.
사실 초대 그 여성 태그팀 챔피언 가릴 때 일리미네이션 챔버였죠.
<laughs> 커토키.
그때 여성들 그때만 해도 되게 좀 핫하고 조명이 됐었는데
음, 음, 음. 산타 빈스 맥맨이 나와서 선물로 준 거 아니야. 올해 여성 태그팀 챔피언십 생긴다고. 그랬더니 막 와
음,
정말 예.
좋아하고.
음.
근데 그때 전선에는 론다 라우지, 나탈리아, 나이아 잭스, 타미나,
그치.
음.
샤샤, 베일리 정말 막강했거든.
네네.
음.
그러니까 이게 해볼만 했는데 지금 뭐 론다 빠지고 나, 나이아 잭스 빠지고 샤샤 빠지고, 아, 이거 어떻게 끌어가냐?
부상에 타미나도 없고, 예. 근데 여성 디비전이 지금 선수가 많이 부족해요.
네.
예. 지금 스맥도 보면은 샬럿, 베일리,
음, 음,
땡!
음. 라이어 스쿼드도 깨지고 뭐야, 누가 있어 지금?
거의 없어요. 예.
확실히 나이아 잭스, 론다 로우지 그때 막 대립 그거랑 비교했을 때 최근에 여성 디비전은 정말 좀 암울한 것 같아요.
그럼.
새로 생긴 게 알렉사 블리스, 니키 크로스 정도고 없어.
네.
어, 음,
맞아요.
그냥 뭔가 레슬매니아 그 메인 이벤트 이후부터 계속 좀 하락을 하는 듯한 느낌입니다.
음,
작년하고 많이 느낌이 달라요.
네.
음.
예, 여성 디비전.
이거 어떻게 끌어가야 될지 진짜 단체 내부에서도 좀 고민이 있을 것 같고, 사실 태그팀은 남자 선수들도 끌고 가기가 힘든 디비전이야.
네.
맞아요.
아, 아, 지금은 뭐 조명을 뉴데이나 우소즈 뭐 이런 급들 아니면 조명도 잘 받기가 힘든.
예.
음.
없죠.
리바이벌이 챔피언이에요. 뭐 그렇게 현장에서 큰 반응 나오지 않아요. 뭐 챔피언이야.
리바이벌 챔피언이에요?
러 태그팀 챔피언.
어.
어, 러에 관심 좀 가져주세요.
<laughs>
스맥은 어떻게 흘러가고 있어? 태그팀 전선.
스맥이요? 스맥은 일단 데니얼 브라이언하고 로안이 타이틀을 이제 잃게 되면서 그 다음부터 이제는 뉴데이가, 뉴데이가 지금 세 멤버가 다 타이틀을 가지고 있잖아요.
음, 음,
네.
음.
그러니까 조금 관심 많죠.
그러니까 여성 pay-per-view도 지금 다시 안 열리는 게 그 레볼루션이었나?
네.
에볼루션? 아,
에볼루션, 예.
에볼루션. 예.
에볼루션이 다시 안 열리는 게 그 뭐 비용적인 문제가 아니라 흥행적인 문제가 아니라 선수층을 <laughs> 구성하기가 힘들어.
맞아요.
음.
어, 그 어려움이 저는 있지 않나.
근데 그때 에볼루션 제가 중계를 했었는데 굉장히 좀 재밌었거든요. 구성이 알찼어요, 생각보다.
음,
그리고 선수들도 경기를 정말, 아, 이거는 내가 뭔가 막 만들어야겠다.
음,
사상 첫 여성 pay-per-view니까 뭔가 하나 보여주겠다 싶은 각오로 막 나오니까
음,
음.
아, 너무 재밌더라고요.
음. 아, 그 약간 그 월드컵에서 한국 축구 대표팀의 느낌이 아닌가.
음.
음.
온 인생의 에너지를 한 경기에 다 쏟아붓는 거야.
아, 진짜 재밌었어, 그때 에볼루션.
그래서 그 경기는 뭐 이기기도 하고 멋진 경기를 만들기도 하는데 매번 그런 경기가 <laughs> 나오지는 않으니까.
어. 어. 그렇죠.
어, 챔피언십 관련돼서는 저희가 앞으로 또 다룰 일이 종종 있겠지만 하여튼 오늘 아, 뜨거운 챔피언십 twenty-four seven 챔피언십과 아, 그 여성 태그팀 챔피언십 하나씩 핫앤콜드로 다뤄봤고요.
네.
어, 오늘 댓글 준비 안 해왔어요?
어, 이 보시면 되잖아요. 라이브로 선배님. 아, 저, 아, 지금도.
<laughs>
내가 손으로 힘들게 쳐서 볼게. 어, 힘들어 쳐서.
죄송합니다. 제가 아니 이거 제가 취합을
어. 야, 내가 너 편집 안 시키잖아.
아,
아 근데 제가 이거를 원래 오늘 아침에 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일찍 녹화할 줄 몰랐어요.
어. 어.
음, 아, 나는 좀 무서워. 불편해서. <laughs> 나가 있어도 돼.
아니 여러분 정말 이 가까이서 찬우 선배님 뵈, 뵈면요 되게 좋으신 분인데 어우
<laughs> 어, 야, 이미지 이렇게 만든다
어.
아니 아니
이거지?
지금, 유- 그러니까 멀리 유튜브에서 보면 별로지만, <laughs> 가까이서 보면 괜찮아.
정말 좋으신 분이고 아, 아 아니 아니요 아니 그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눈이 이렇게 웃고 계시는데 속에 살기가 느껴지는 그런 느낌이 있으셔서
그러니까 뭔, 그게 살기가 아니라 뭔가를 갈구하는 눈빛이 있지.
네 살짝 그 뭔가 눈물도 살짝
선배님. <laughs>
야, 시끄러.
<laughs> 네.
육 회 댓글 봐. 어, 자, 이렇게 또 올려주신 분들, 아, 계셔서, 아, 그쵸. 어, 어.
어.
어, 성난 황소님, 어, 코너 제목이 페이퍼밤인 만큼 바뀌었고요.
아.
정승호 아나운서분이 센 주제 얘기할 때 선 넘는다 싶으면 제가 씨엠펑크 마이크 꺼지듯이 제지 해주면 재밌을 것 같다.
근데 뭐 저희가 마이크가 따로 있는 게 아니라서 <laughs> 불가능한데 입이라도 막아야 되나 이거?
아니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뭐야? 오, 정승호 얘기 왜 이렇게 많아?
마이크가 필요 없어요.
아, 승호가 아니 그리고 우- 저희가 이제 계속해서 이제 그 코너 이름 댓글 달아달라는 마- 얘기를 많이 해서 그 얘기로 많이 해주고 계세요 또.
아, 예, 예, 예.
씨엠핑크님 감사해요. 페이퍼밤 제목 보내주신 분이고, 비록,
감사합니다.
아, 이분이 보내주셨구나.
어, 오늘 바뀌긴 했지만 씨엠 펑크가 아니라 씨엠 핑크. 아, 레자랄이야. 어.
씨엠 핑크.
로킨 실명 공개 다 정승호. 어우, 정승호 엄청 인기인데.
저희 아버지도 좋아하신다니까요.
어, 우리 와이프도.
<laughs>
어.
심판에 대해서 한번 다뤄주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아님 말고요. 아닐 것 같습니다. 조성민님 죄송합니다. <laughs> 왜냐면 심판이 뭐 딱 다를 게 나중에 기회가 되면 한번 짚어볼게요.
음, 네.
네, 네.
그리고 육 회 또 이 부 또 한번 저희가 댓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근데 육 회 이 부가 저는, 어, 조회수가 어떻게 나올까 싶었는데, 어, 아무래도 레슬링 좋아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구독해 주시기 때문인지,
음.
오, 이거 많네.
근데 저희가 이거를 그 한 회로 나갔었잖아요. 근데 이번에 처음으로 반반 나눠서 했는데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하네요.
음,
댓글로 한번 남겨주시면.
좀 보기 편하지 않았어? 일, 이 부?
저는 뭐, 네.
음.
그린 티 비에스님께서 저도 사실 선배님한, 선배님들한테 궁금한 점인데요. 어떤 유형의 선수들을 좀 좋아하시는지 선배님 두 분은 이런 질문을 다셨네요.
음.
선배님 어떤
음.
그러니까 이게 선수, 특정 선수가 아니라 유형을 여쭤보셨어요.
음.
마이크웍이 좋은 선수, 카리스마 있는 선수, 외모, 뭐 여러 가지 테크니컬, 어,
High flyer, technical, 올라운더.
전 일단은, 어, 에이제이 스타일스의 팬이고요.
이런 기술이.
아, 너무 경기력과 그 레슬링
음,
아,
능력이 진짜 대단해서 어떻게 뭐 경기로는 저는 그 선수 외에 떠올리기는 쉽지가 않고, 그리고는 이제 말 잘하는 선수들 정말 좋아해요.
음,
아무래도 제가 직업이 말하는 직업이다 보니까 폴 헤이먼이나 미즈나 뭐 아까 언급했던 돌프 지글러, 존 시나 말하는 거, 이번에 랜디 오턴 마이크 워크 할 때도 아주 인상 깊게 봤고,
음, 음, 음.
네.
그렇게 마이크 워크 잘하는 선수들 기본적으로 좋아하는 가운데 아, 기술은 저는 레슬링은 에이제이, 뭐 그 정도 느낌입니다.
음, 선배, 선배님.
나, 난, 나는 이거는 좀 약간, 어, 알트루스는 캐릭터를 너무 잘 살려서, 예, 그런 어떤 캐릭터를 잘 살리는 면에서는 알트루스를 좀, 아, 저 사람 정말 대단하다 이렇게 느꼈고, 가장 잘한다고 느꼈던 선수는 역시나 좀 식상할 수 있지만 역시나 더락이.
알트루스. <laughs> 네.
음,
예, 더락이 저는, 예, 더락이 무엇보다도 마이크웍이
음, 네.
음, 맞아요.
환상적이에요, 진짜. 예, 올라가면은 그 대중들을 완전히, 어, 완전히 휘어잡죠.
압도하는. 네.
음,
마이크웍도 다른 거 없어요. 눈썹 한번 올리면 땡이에요.
그러니까.
음,
예, 막 이거, 이거 딱 선글라스 내리고 눈썹 한번 올리면 딱 끝나요, 게임이.
음.
아, 너무 멋있어요.
나 대단했었어요. 어때, 승호는?
저는 조경호 위원 사랑합니다.
편집.
나, 아니,
다음.
어, 요 정도 보고 지나가면 될 것 같은데, 많은 분들이 퀸미 나랑 나랑 신동민님 승호에 대한 얘기 많이 올려주고 계셔서
네. 아,
음,
너 이런 반응 어디 다른 중계하면서 얻은 적 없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어, 느낌이 어때?
음, 음.
어우, 좋아요.
솔직히 지금 <laughs> 기분 되게 좋지 않아, 이거 하면서?
근데 뭐 저는 이게 사실 아, 아 제가 오늘
어,
오늘, 오늘 약간 오늘 좀 컨디션이 안 좋은 것 같아요.
굉장히 아니 굉장히 오늘 좀 불편하네요.
네, 네.
저희가 자꾸 아니 제가 선배님 계속 쳐다보잖아요.
자리, 자리 바꿀까요? <laughs> 네.
제가 어 자꾸 쳐다보시는 <laughs> 여러분 아니
아니, 이렇게 시선이 이렇게 가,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
여러분 감사합니다.
근데 나는 이렇게 가. 나는 이러고 있고. <laughs>
여러분 댓글 감사합니다. 네.
편하게 해, 편하게 해.
네. 기분 좋죠? 네. 네.
선배님 너무 무서웠어. 난 지금 뒤통수만 보고도 무서웠어. 편하게 해 이러면서. <laughs>
아, 왜 이렇게 불편하지?
어우 이게 손이 불편하세요?
어. 아니, 네가.
너.
아 저요, 저요. 네.
<laughs>
여러분 이제 날씨도 많이 더워졌는데요. 네, 건강 잘 건강 잘 챙기시고요.
어, 뭐 날씨 코너도 있었어요, 우리? <laughs>
다음에 또 많이 댓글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이 뭐 저에 대한 얘기도 해주셨지만 제가 곧단 코너를 진행하면서 어떤 주제를 좀 했으면 좋겠다를 남겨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맞아요. 이제 아이디어 있으시면 많이 올려주세요. 곧단 코너도 그렇고 저희가 뭐 핫앤콜드도 그렇지만 이 좀 다뤄줬으면 좋겠다 싶은 주제들이 있으시거나 아니면은 뭐 뭔가를 좀 했으면 좋겠다 하는 거는 자유롭게 올려주시면 저희가 딱히
아, 네, 그렇죠.
예.
아이디어가 없기 때문에 <laughs> 그냥 올려주신 대로 많이 고려할게요.
네.
네.
지난주에 제가 사실은 편집한 내용이긴 한데 타 단체 타서, 타 단체 선수들까지 저희가 깊게 들어가기는 어렵습니다.
네.
더블유더블유이를 중심으로 일단 저희가 방송을 아이비스포츠에서 하고 있기 때문에 타 단체 이제 필요하면 더블유더블유이와 연관이 되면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 일단 그냥 뭐 타 단체 뭐 신일본이나 에이이더블유나 뭐 임팩트나 이렇게
음. 음.
음.
바로바로 연결 짚고 들어가긴 어렵다. 그 점 하나 말씀드리고요. 이렇게 해서, 어, 일곱 번째, 어, 럭키 세븐 프로레썰전 진행을 했고, 어, 정승호 아나운서가 다음 주에는 더 좋은 준비를 해올 거라고, 어, 생각합니다. 댓글까지요.
댓글까지 아마 준비를 하겠죠?
네, 이렇게 해서 마무리 짓도록.
제가 다 취합해 오겠습니다. <laughs> 댓글, 모든 댓글을 다 취합해 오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다음 주에 만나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